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데이터를 지켜줄 아주 중요한 법적 방패, 바로 개인정보보호법 제29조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게 좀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오늘 저랑 같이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이걸 완전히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자, 그럼 이런 질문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만약에 우리 회사에서 데이터 유출 사고가 빵 터졌어요. 그럼 진짜 우리가 치러야 할 대가는 뭘까요? 그냥 뭐 몇 억짜리 과징금? 아니면 고객 신뢰가 와르르 무너지는 거? 과연 그걸로 끝날까요? 사실 진짜 핵심은 바로 증명에 있습니다. 사고가 터졌을 때 법적인 책임을 줄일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이 뭐냐면요. 아, 저희는 평소에 이 개인정보보호법 29조에 따라서 데이터를 보호하기 위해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라는 걸, 이걸 증명해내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여러분의 회사를 지켜줄 가장 강력하고 또 확실한 방패가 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크게 이렇게 5가지입니다. 이 법이 왜 중요한지부터 시작해서 삼중 보호막, 기술적 조치, 기록 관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야 할 숫자들까지. 이 순서대로 쭉 따라오시면 어느새 29조가 머릿속에 딱 정리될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첫 번째 파트입니다. 도대체 이 법이 왜 이렇게 중요한 걸까? 그 근본적인 이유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보죠. 개인정보보호법 제29조의 딱 한가운데 그 심장을 딱 짚어보면 바로 안전성 확보 조치 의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 데이터를 다루는 사업자라면 누구나 데이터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한 구체적인 조치들을 반드시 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이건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이 아니고요. 법으로 딱 정해진 의무라는 거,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럼 의무가 있다는 건 알겠는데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법에서는 아주 명확하게 삼중 보호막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의 데이터 요새를 철벽같이 지켜줄 세 가지 기둥, 바로 관리적, 기술적, 그리고 물리적 조치입니다. 이 세 가지가 대체 뭘까? 아주 쉽게 한번 풀어볼게요. 먼저 관리적 조치는 사람과 정책에 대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규칙을 만들고 직원들을 교육하고 하는 것들이죠. 그리고 기술적 조치는 시스템, 소프트웨어 문제입니다. 뭐 방화벽을 세운다거나 데이터를 암호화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물리적 조치는 말 그대로 서버실 문을 잠그거나 서류 캐비넷에 자물쇠를 채우는 것처럼 실제 공간과 하드웨어를 통제하는 겁니다. 어때요? 딱 구분되시죠? 좋습니다. 자, 그럼 이 삼중 보호막 중에서 아마 많은 분들이 제일 머리 아파하시는 부분일 텐데요. 바로 기술적 조치입니다. 그중에서도 핵심인 암호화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도대체 뭘, 그리고 어떻게 암호화해야 하는지 제가 명확하게 짚어드릴게요.
와, 이 표는 정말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봐주세요. 데이터 종류별로 암호화 방법이 다 다르거든요. 보세요. 비밀번호는 아예 원래 값을 절대 알 수 없게 일방향으로 암호화해야 하고요. 반면에 주민번호나 여권번호 같은 고유 식별 정보는 나중에 필요하면 확인해야 하니까 양방향으로 암호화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진짜 진짜 중요한 포인트, 바로 맨 아랫줄이에요. 다른 정보들은 상황에 따라 좀 다를 수 있는데 주민등록번호만큼은 예외가 없습니다. 심지어 우리 회사 내부망에 저장할 때조차도 무조건 암호화해야 한다는 거, 이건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네 번째 단계로 넘어왔습니다. 접근과 기록에 대한 건데요. 생각해보세요. 아무리 금고가 튼튼하면 뭐예요? 누가 드나드는지 기록도 안 하고 아무나 열쇠를 갖고 있으면 소용없잖아요. 그쵸? 보안의 가장 기본, 바로 접근을 통제하고 그 로그를 관리하는 겁니다.
여기서 실무자들이 정말 많이 헷갈려하는 두 가지 개념이 있어요. 바로 접근 권한 기록이랑 접속 기록인데요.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접근 권한 기록은 말 그대로 누가 이 시스템에 들어올 자격, 즉 권한을 가졌는지에 대한 기록이에요. 마치 건물의 출입증 명단 같은 거죠. 반면에 접속 기록은 그 출입증을 가진 사람이 실제로 언제, 어디로 들어왔다 나갔는지 그 모든 행위를 기록한 겁니다. 딱 CCTV 영상 같은 거죠. 어때요? 출입증 명단과 CCTV 영상, 이렇게 기억하면 절대 안 헷갈리겠죠? 자, 그럼 오늘 기억해야 할 첫 번째 중요한 숫자가 나옵니다. 바로 3년이에요. 방금 제가 출입증 명단이라고 비교했던 거 있죠? 그 접근 권한을 누구한테 주고 뺏고 바꾼 기록. 이 기록은 최소 3년 동안 보관해야 합니다. 그럼 그 CCTV 영상에 해당하는 접속 기록은 얼마나 보관해야 할까요? 여기선 숫자가 두 개가 나와요. 기본은 1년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5만 명 이상의 대규모 개인정보를 다루거나 아니면 주민번호 같은 아주 민감한 정보를 처리하는 시스템이다? 그럼 그만큼 위험이 크니까 보관 기간도 2년으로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스템의 리스크 수준에 따라서 1년이냐 2년이냐가 결정되는 거죠.
좋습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 단계네요. 지금까지 배운 내용 중에서 제일 중요하고 또 제일 헷갈리기 쉬운 것들만 쏙쏙 뽑아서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머릿속에 확실하게 도장을 찍고 가자고요.
자, 첫 번째 퀴즈에 나갑니다. 잘 들어보세요. 우리 회사 서버실에 아주 최첨단 지문인식 출입 통제 시스템을 설치했어요. 자, 그럼 이건 관리적, 기술적, 물리적 조치 중에 뭘까요? 시스템이라는 단어 때문에 뭔가 기술적 조치 같기도 하고 이게 힌트일까요? 함정일까요? 정답은 바로 물리적 조치입니다. 맞추셨나요? 아무리 막 첨단 기술이 들어간 시스템이라도 그 시스템의 목적이 뭐예요? 그렇죠. 서버실이라는 물리적인 공간의 출입을 통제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건 물리적 조치에 해당하는 겁니다. 항상 그 조치의 목적이 뭔지를 생각하는 게 중요해요.
자, 두 번째 퀴즈입니다. 직원이 퇴사해서 그 사람의 시스템 계정, 권한을 싹 다 삭제했어요. 이 권한 변경에 대한 기록 얼마나 보관해야 할까요? 아까 봤던 숫자 같은데 1년이었나? 2년이었나? 아니면 혹시 다른 숫자였나요?
정답은 바로 3년입니다. 맞아요. 많은 분들이 실제 접속 기록 보관 기간인 1년이나 2년이랑 이걸 헷갈려 하시거든요. 하지만 권한을 주고 뺏은 기록은 3년이라는 거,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구분해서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이것 하나만큼은 그냥 머릿속에 새겨두셔야 합니다. 다른 데이터들은 내부망에서는 위험도 분석해서 암호화 여부를 결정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주민등록번호는 달라요. 여기엔 그 어떤 예외도 없습니다. 언제 어디에 저장하든 무조건 반드시 암호화해야 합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개인정보보호법 29조라는 설계도를 가지고 우리 회사의 데이터 요새를 어떻게 지어야 하는지 살펴봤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우리 회사의 데이터 요새는 어떤 위협에도 끄떡없을 만큼 정말 튼튼하게 지어져 있나요?